그 가방 안에 그 사람의 미처 끝내지 못한 사랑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날 법원 앞에서 낡은 가방 하나를 받았어요. 전 남편의 것이었죠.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. 그런데 왜 하필 지금 나에게? 가방을 열 수 없었어요. 손이 떨리고 다리가 풀렸거든요. 우린 오래전에 갈라섰지만 그 사람은 마지막까지 나를 잊지 못했던 걸까요? 20년 전 미치도록 사랑했던 사람. 비 오는 날 우산 하나 나눴으며 꿈꾸던 미래. 하지만 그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죠. 그가 남긴 편지엔 어떤 말이 적혀 있었을까요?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